정민아, 얘 중학교 1학년 때 왔어?
네.
2학년 때 왔어?
예, 1학년 때 왔어요.
1학년 때?
예.
이제 중3이니까 관장님이랑 2년 넘게 운동했네.
네, 2년 넘게 했죠. 예.
참, 그 전에 운동 다른 데서 해본 적 한 번도 없잖아.
네, 한 번도 없죠. 태권도 같은 데도 뭐 놀러 가기만 했고.
태권도도 한 번도 안 했었어?
네, 아, 그냥 했긴 했는데 놀러 가기만 했고.
정민이 네가 관장님이랑 운동해가지고 벌써 6전이나 뛰었잖아. 그쵸?
네.
3번 이기고 3번 졌지, 그쵸?
네.
모르겠어. 난 정민이 네가 시합을 나가가지고 이만큼 시합을 많이 뛸지도 몰랐고 중학생인데, 그치? 이제 3학년 시작했는데 우리 다음 주면은 또 시합하잖아, 그치?
예. 예. 네.
이제 7전째잖아.
7점이죠. 예.
근데 보니까 대진표 올라온 거 보니까 중학생들 중에서 네가 전적이 제일 많어.
아,
<laughs> 다음 주에 어떡할 거야?
예? 이기고 와야죠.
이길 거야?
예.
고등학교 가도 열심히 할 거야?
네, 고등학교 가도 계속 와야죠.
고등학교 또 공부 못 해가지고 멀리 가면 어떡해?
예.
그래도 운동할 거야?
예. 방학 때라도 와야죠.
방학 때라도 와서 할 거야?
예.
그럼 이제 고등학교 가가지고 전적 더 많아지면은 만약에 기회가 있으면 프로도 할 거야?
세미프로 한번 가보고. 예.
고등학교 가면 세미프로 가고 싶어?
네, 한번 해봐야죠.
해보고 싶어요?
네.
뭐 격투기 선수 되고 싶은 마음은 없고?
그냥 취미로 하는데 고등학교까지 저 진로를 잘 모르겠어가지고.
일단은 열심히 할 거야?
네.
만약에 고등학교 가서 계속 이기면?
네.
<laughs> 그래, 취미로 하고.
예.
관장님은 너희들이 그냥 이렇게 보면은 너도 알잖아. 완전 관장님보다 키도 조그말 때 왔는데 엄청 커졌잖아. 이제는 키도, 그치?
네. 예.
너네들이 이렇게 변해가는 모습 보면은 좋아.
네.
다음 주에도 파이팅하고.
예.
알겠지?
네.
그 동생들하고도 사이좋게 지내고.
네.
그래, 알겠어, 정민아. <laughs>
예.
드래곤짐의 네이트디아즈 이정민. 앞에서 말했듯 정민이는 중학교 1학년 때 엄마 손을 잡고 체육관에 들어온 기억이 난다. 맥그리거 영상을 보신 분들은 모두 아시겠지만 나보다 맥그리거 형을 더 잘 따르던 디아즈 정민이. 그랬던 정민이가 이제는 중학생 맏형이 되어 중학생 동생들을 아주 잘 챙겨주고 있다.
정민이는 나와 6번의 시합을 함께했다. 3승 3패. 첫 시합을 갔을 때 상대 선수 몸 푸는 모습을 보고 나는 수건부터 챙겼던 기억이 난다. 그리고 시합이 시작되었다. 카운터를 계속 맞는 정민이를 보고 나는 수건을 들었다 놨다 했고, 생각보다 잘 싸우는 정민이를 보고 수건을 던지지 않았다. 하지만 시합은 상대방이 훨씬 잘했고 우리는 졌다. 하지만 괜찮다. 최선을 다했으니까. 그리고 시간이 지나 두 번째 시합. 이 시합도 마찬가지다. 최선을 다했지만 상대 선수가 더 잘했으니 어쩌겠는가. 이 두 번의 시합을 통해 정민이는 스스로 많은 걸 배웠을 거라 생각한다. 시합은 언제나 이기거나 배우는 거니까. 그 후 정민이는 체육관에 돌아와 정말 열심히 했다. 지도자로서 내가 본 정민이는 특출나거나 뛰어나지도 않다. 하지만 긍정적인 성격, 그리고 꾸준함과 성실함이 지금의 정민이를 만들었다고 생각한다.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 세 번째 시합과 네 번째 시합은 판정승과 KO승으로 깔끔하게 이겼다. 정말 뿌듯했다.
자, 심판 판정 있겠습니다. 본 경기는 길로틴에 의한 드래곤짐 이정민 선수입니다.
그리고 다섯 번째 시합은 아마추어에서 허용 안 되는 하체 관절기를 시도하다 반칙패를 하고 말았다. 정민이가 너무 흥분했던 것 같다.
우린 체육관으로 돌아와 언제 있을지 모를 여섯 번째 시합을 열심히 준비했고, 정민이는 아주 조금씩 조금씩 더 강해지고 있었다. 그리고 여섯 번째 시합은 완벽하게 승리하고 말았다. 그리고 지금 이 시간 정민이는 다음 주에 있을 일곱 번째 시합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. 이 영상을 보게 될 정민아, 이기고 지는 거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. 그냥 네가 지금껏 열심히 했고 최선을 다했으면 그걸로 된 거야. 정민아, 네가 앞으로 어디 가서 뭘 하던 관장님과 함께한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제껏 잘해왔잖아. 지금처럼 꾸준히 하다 보면은 뭐든지 다 잘할 수 있을 거야. 관장님은 평생 기억에 남을 청소년기를 나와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맙고, 정민이 네가 어디 가서 뭘 하던 너희들의 미래를 항상 응원할게.